네, 오늘 저희 엑소가 정말 삼관왕을 했는데요. 작년에 저희가 서울가요대상에서 신인상을 받았었는데 오늘 정말 이런 큰 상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 기쁩니다. 네, 사실 정말 멋진 말들, 어, 꾸밀 수 있는, 형용할 수 있는 말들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무대 올라가기 전에 저희 멤버 두 명가 세훈이랑 타오가 그러더라고요. 저는 <laughs> 지금도 떨리고 긴장된다고. 네, 그리고 저 역시 긴장되고 떨렸습니다. 무대 올라가기 전에도 떨렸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이 순간도 정말 긴장되고 떨리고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긴장되고 떨리고 행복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올 한 해 이천십삼 년 저희 엑소가 정말 모든 순간이 긴장되고 떨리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우리 멤버랑 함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그리고 우리 전 세계 엑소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엠타운 우리 식구들, 에스엠 식구들, 에스엠타운 샤이니 선배님들, 소녀시대 선배님들, 그리고 슈퍼주니어 선배님들까지 저희 엑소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새로운 모습 드리고 보여드리고 열심히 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일일신 엑소 사랑하자!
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thank you to our fans around the world. Thank you guys so much. This is gonna be a moment that we'll always remember. And uh, uh, Happy New Year's, and uh, we'll work hard in twenty fourteen. Thank you so much. We love you. Uh, 그리고 중국어로도 짧게 呃，谢谢一直支持我们的歌迷朋友们。然后，呃，今年如果没有你们的话，就没有今天的 E X O。然后我们会继续努力。今天是一个非常难忘的时刻，对于我们来说，所以谢谢你们，我爱你们，감사합니다，사랑합니다。
어, 네. 어, 지금까지 어, 엑소한테 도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엑소 팬 여러분 사랑합니다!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저희 곁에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스태프 여러분들, 매니저 형들, 영준이 형, 승환이 형, 민욱이 형, 지현이 형, 용민이 형, 그리고 아름 누나, 그리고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이, 아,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어, 내주 형, 내주 형, 윤수 누나, 그리고 세경이 형, 슬기, 그리고 우리 덕민이 형, 기철이 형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희진이 누나, 민이 누나 사랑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저희 멤버들을 이렇게 이쁘게 낳아주신 부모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저희 안무 만들어주신 재원이 형, 상훈이 형 정말 감사하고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항상 열심히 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이수원 선생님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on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